안녕하세요. 마카롱입니다. 아, 오늘은 미드저니에 관한 예, 영상을 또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 최근 미드저니에 대한 영상이 많이 올라오고 있죠. 어, 저도 처음에는 미드저니를 그냥 단순한 그런 에이아이 사이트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다른 사이트를 사용하다 보니까 음, 미드저니의 이제 숨은 기능들이 상당히 많고, 일단 달리투 같이 어, 이미지의 퀄리티가 상당히 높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즘은 어, 거의 매일 음, 미드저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뭐 제가 어, 찾아보다가 웹서핑을 하다 음, 외국의 다른 좋은 사이트들, 에이아이 사이트들이 있으면 당연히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어, 그 전에 이제 중, 그러니까 미, 그 전까지는 어, 미드저니를 중심으로 미드저니에 숨어 있는 기능, 그다음 좋은 프롬프트들, 그다음 여러분의 그 어, 프롬프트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 을 만한 그런 사이트들, 어, 그런 걸 중심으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음, 그 전에 지금 영상 하나를 보실까요? 제가 오늘 소, 보여드릴 영상이 하나 있는데요. 일단 먼저 그걸 먼저 보시고 어, 계속 얘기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영상을 틀었습니다. 이제 나오, 나올 건데요. 지금 나오고 있죠. 뭔가 어, 만들어지고 있죠. 구름 모양도 보이고 해 모양도 보이고 어, 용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늘을 나는 용의 모습이네요. 어, 아주 웅장하고 멋있는 동영상입니다. 어, 이 동영상을 어디서 만들었냐? 바로 미드저니에서 만들었습니다. 어, 미드저니에서는 음, 내가 프롬프트를 치고 치면 그게 만들어지는 렌더링하는 과정이 있잖아요. 그걸 비디오로 볼 수가 있습니다. 영상으로. 그런 이제 파라메타가 있어서 그 파라메타를 치면 여러분들이 어, 만들어 놓은 그 만들어진 그 영상이 어떻게 이제 거기까지 만들어졌는지의 과정을 한 십 초에서 십오 초 정도 사이로 영상으로 제공을 합니다. 물론 내가 원하 그 영상을 원하 원하는 대로 이제 변형시킬 수는 없지만, 음, 아, 내가 어, 친 명령어 프롬프트가 아, 이렇게 만들어지는구나라는 거를 음, 볼 수 있어요. 약간 뭐 재미삼아 보는 것도 괜찮겠죠. 어, 어쨌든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 라고. 이걸 또 근데 화려한 여-, 어, 프롬프트를 치면 이 만들어지는 과정도 되게 이제 화려해요. 그래서 그 보는 즐거움도 있지 않나 싶어서 어, 오늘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일단 제가 Cyberpunk dragon in, in the sky breathe fire, 이제 불을 뿜는 뭐, 어, 하늘에 있는 용이라는 명령을 쳐서 일단 그림을 하나 만들었어요. 음, 만들고 요걸 바탕으로 해서 제가 명령어를 쳐 보겠습니다. 요렇게 쳐서 여기까지 치고 그다음 명령을 쳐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큐 쓰리는 지원을 안 합니다. 지원하지 않으니까 지우고 비디오라고 치시면 됩니다. 비디오를 치시면 어떤 메시지가 나올까요? 자, 버전 사에서는 비디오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아, 비디오는 버전 쓰리까지 나와요. 그러니까 저희가 만일 원활하게 비디오를 만들려면 어, 세팅에 들어가서 브이 쓰리로 바꾸면 되겠죠. 근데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음, 어떤 방법이 있냐? 요것도 제가 여기다가 큐 쓰리를 지워야 되고요. 여기다가 테스트라고 칩니다. 테스트 모드로 가고, 어, 그 다음 비디오로 칩니다. 테스트 모드로 치고 비디오로 치면 명령어가 들어갑니다. 어, 이게 테스트 모드, 이것도 제가 유튜브를 찾다가 발견한 팁인데요. 원래 브이 포에서는 지원을 안 하는데 테스트라는 파라메타를 넣으면, 어, 지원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참 어, 어떻게 우연찮게 발견을 했습니다. 저도 참 운이 좋은 편이죠. 어쨌든 간에 이제 이 명령 프롬프트를 바탕으로 해서 위하고 똑같진 않지만 비슷한, 어, 영상이, 예, 아니, 비슷한 예, 그림이 만들어지겠죠. 제가 원래는 이런 그림을 작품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 입에 습관이 되지 않아서, 아, 여기가 제주도라서 비행기 나는 소리가 좀 가까이 들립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음, 공항 바로 옆에 있어요, 사무실이요. 자, 그래서 이제 거의 완성되는 과정이 이렇게 이 과정이, 과정을 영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아직 삼십칠 퍼센트밖에 안 됐는데 어쨌든, 음, 좀 더 멋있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제가 뭐, 이제 뭐 다른 친구들한테 보내줘도 되고 내가 에스엔에스에 내가 만든 작품이라고 올려도 될 것 같죠. 오, 아주 멋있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비디오를 넣을 때 아까 위에 지금 제가 큐 쓰리라고 넣었잖아요. 이제 여기에 이제 퀄리티를 얘기하는 이런 파라미터가 들어가면 작용을 안 합니다. 작동을 안 하니까, 어, 크기, 예, 크기에 대한 건 넣어도 되지만 뒤에 다른 거 테스트 외에 다른 거를 넣으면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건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몇 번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어쨌든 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좀 있으면 다 될 건데요. 어, 제가 이제 유료 모드로 사용하는데 한 달에 아까 십 달러를 저 몇 그저께 냈거든요. 근데 충분한 것 같더라고요. 시간으로 한 이백삼 시간 약간 넘는 시간인데, 어, 그 정도면 뭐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하도 많이 시도를 하다 보니 이번 달은 좀 모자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그래서, 그래서 한 아껴가면서 뭐 할, 하긴 해야 되니까, 예, 천천히 아껴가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완성이 됐습니다. 아주 아니, 밑 모양이 조금 그렇지만 멋있게 됐어요. 자, 그 다음 오른쪽 위에 보시면 반응 추가하기라고 있습니다. 이걸 누릅니다. 그러면 편지 봉투가 하나 보여요. envelope라고 하죠. 이걸 눌러요. 그러면 왼쪽 위에 뭐가 뿅 하고 나타납니다. 요걸 보시면 여기에 영상이 이제 만들어지는 영상이 나타나죠. 그쵸? 아주 멋있게 잘 나타납니다. 그리고 영상에 링크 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길 가서 다운 받으시면 되는데요. 눌러볼게요. 눌러보면 넵 하고 하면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죠. 그리고 영상을 이제 보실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영상이 나오죠. 이게 지금 좀 느림, 약간 느립니다. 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 로딩하는 시간도 약간 걸려요. 제가 회사 컴퓨터나 집 컴퓨터나 사양이 좋지 않습니다. 노트북만 좋은데 나중에 좀 뭐 형편이 좋아지면 좋은 컴퓨터를 한번 구매를 해야죠. 이렇게 이제 아까 그게 만들어지고요. 여기서 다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주 멋있죠. 누가 이렇게 만들려고 해도 이렇게 만들 수가 없는데 이렇게 멋진 영상이 영상을 자동으로 이제 저장하고 있다니 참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다운로드하면 다운이 되고 재생 속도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음, 이거 참고해서 해보시기 바랄게요. 어, 지금 뭐 다른 것도 많이 있는데 또 하나 한번 해볼까? 시간이 칠 분이니까 하나 해볼 만도 한데, 그 대신 이제 제가 이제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것들 그걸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이제 두 여인이 있는 모습인데 모양이 좀 이상하게 나오지만 이것도 아주 멋있죠. 멋있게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재미삼아 한번 해보셔도 음, 될 것 같아요. 뭐 하나 더 하면 시간이 너무 한 십 분 이상 넘어가게 되니까 어쨌든 이런 방식으로 하면 된다. 이제 그런 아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맨 처음에 제가 테스트 한번 만들어 놓은 게 요거, 요겁니다. 아까 전에 처음에 보여드린 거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유알엘 사이트가 따로 정해져 있고 시드 값도 다 정해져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보시면 아주 어, 재미있는 경험이 되지 않을까. 특히 아이들이랑 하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카툰 같은 거 있잖아요. 뭐 동물 카툰이나 카툰 형태의 동물 같은 거, 음, 그런 거를 이렇게 만드는 과정이 있으면 아이들이 아주 자기 창작의 기쁨? 뭐 그런 게 있잖아요. 아이들한테 그게, 어른들은 아 이게 뭐 이게 뭐 뭐냐 이러지만 아이들한테는 굉장히 큰 성취감이나 기쁨으로 다가오거든요. 내가 이런 걸 만들 수 있겠구나. 뭐 그런 그런 성취감을 느낄 수 있게 하는 그런 아주 꿀팁이었습니다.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 해보시면 좋은 점이 많습니다. 요 위에 거는 제가 이제 어 지금 그 우리가 어 이걸 하면서 미드저니를 하면서 가장 큰 문제가 이제 캐릭터를 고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캐릭터를 갖고 싶은 거죠. 내 이름을 사라투랄 이름을 치면 이런 스타일로 계속 나오게 하면 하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여러 번으로 찾아보고 있는데 방법이 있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오늘 하루 종일 이걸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어 뭐 하다 보면 고정된 나만의, 그러니까 내가 이제 사라투라는 이름을 쓰면 어 이, 이런 스타일의 이제 인물이 나올 수 있게끔 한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쉽진 않네요. 네 개 중에 하나 정도 비슷하게 나오고 나머지는 또 랜덤하게 나오는데, 다른 사이트에서 뭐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다고 하는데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드 값이 있으면 비슷하게 나와야 되는데 음, 똑같은 시드 값을 넣, 넣어도 똑같이 안 나오더라고요. 하여튼 그건 제가 계속 해보고 해보고 나서 또 어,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요 제가 말씀드린 거 테스트 놓고 비디오 놓고 브이포, 브이쓰리는 상관없어요. 브이쓰리 아시죠? 여기 세팅을 누르면 세팅을 누르면 여기 보시면 자기의 세팅 값이 있어요. 어, 보시면 어, 잠깐만요. 저의 세팅 값은 지금 브이포로 돼 있잖아요. 브이쓰리, 브이쓰리 가가지고는 그냥 비디오 치시면 나와요. 어, 나오는데 지금 우리가 브이포 버전을 쓰고 있으니까 거기다 테스트를 붙이시면 음, 어, 비디오 동영상을 볼 수 있다. 그렇게 어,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